여러분, 내가 낸 세금이 어디로 가는지 궁금하셨던 적 없으신가요? 우리 동네 도서관은 낡고 체육관은 좁은데 다른 도시는 새 공원에 스마트 도서관까지 생겼다는 소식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재정자립도에 있습니다. 재정자립도 말은 어려운데요. 쉽게 말해 정부 도움 없이 그 도시가 얼마나 스스로 벌어 쓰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예를 들어 누구에게도 손을 벌리지 않고 내 월급으로만 한 달 생활을 다 해결한다면 그게 바로 재정자립도 100%인 셈입니다. 도시도 똑같습니다. 정부 보조금 없이도 자체 세수만으로 좋은 도서관도 짓고 도로도 넓히고 문화시설도 확충하는 도시가 있는가 하면 정부 지원 없이는 살림이 막막한 도시도 있죠. 오늘은 최신 데이터 기준 대한민국에서 재정자립도가 가장 낮은 도시 7곳, 그리고 가장 높은 도시 7곳을 비교 분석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도시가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 보이실 겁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재정자립도 하위 7위 도시는 경상북도 영주시입니다. 경북 북부 소백산 자락에 위치한 영주시는 풍기인삼과 영주사과로 알려진 전통 농업 중심 도시입니다. 하지만 인구는 계속 감소해 현재 인구는 9만 7천 명, 그마저도 고령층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재정자립도는 10.2%, 전체 예산 중 지방세와 세외 수입이 차지하는 금액은 1,023억 원에 불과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법인세를 낼 대기업이 없고 부동산 거래도 거의 없는 농업 중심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관광자원과 자연환경은 풍부하지만 이를 도시재정으로 연결시키기엔 아직 한계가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경상북도 영주시는 대표적인 정부 의존형 도시로 분류됩니다. 이번엔 상위 도시로 가보겠습니다. 재정자립도 상위 7위, 바로 경기도 이천시입니다. 인구는 꾸준히 증가해왔으며 현재 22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천은 예전에는 쌀과 도자기로 유명했지만 지금은 SK하이닉스 본사가 있는 반도체 산업의 중심지로 재정 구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실제로 2023년에는 이천시 전체 지방세 수입 중 약 30% 이상이 SK에서 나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기에 영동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가 교차하는 교통의 요지라는 이점까지 더해지면서 대규모 물류단지와 기업들이 몰려들고 있고 자체 세수도 덩달아 커졌습니다. 재정자립도는 45.4%, 지방세 및 세외 수입은 5,411억 원에 달합니다. 이천은 대기업이 도시재정의 선순환을 만들어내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재정자립도 하위 도시로 넘어가겠습니다. 재정자립도 하위 6위는 경상북도 문경시입니다. 예전엔 검은 황금이라 불린 석탄 산업의 중심지였죠. 하지만 광산이 문을 닫은 이후 관광과 농업에 의존하는 도시로 변해버렸습니다. 현재 인구는 약 6만 5천 명으로 지속적인 인구 감소 속에서 고령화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재정자립도는 10%, 문경시가 스스로 걷는 지방세와 세외 수입은 940억 원에 그칩니다. 문제는 뚜렷한 산업 기반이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대기업 유치는 없고 주민 대부분은 농업 또는 관광 관련 일자리에 종사합니다. 특산물인 오미자, 관광지인 문경새재도 있지만 이들이 만들어내는 세수는 제한적입니다. 결국 벌 돈이 부족하다는 게 핵심입니다. 석탄 산업 붕괴 이후 문경은 재정적으로 회복하지 못한 대표 도시 중 하나입니다. 반대로 재정자립도 상위 6위는 울산광역시입니다. 울산은 대한민국 최대 공업도시이자 현대자동차, 현대중공업, 석유화학단지가 있는 산업 메가시티입니다. 현재 인구는 약 109만 명, 과거보단 줄었지만 여전히 전국에서 손꼽히는 산업도시로서의 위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재정자립도는 46%, 지방세 및 세외 수입만으로 2조 5,171억 원을 걷습니다. 이는 어지간한 도 전체 예산과 맞먹는 규모입니다. 기업 본사가 울산에 많고 법인세, 지방소득세, 재산세 같은 고액세원이 집중돼 있습니다. 도시 자체가 거대한 공장이라는 말이 실감날 정도죠. 울산은 대한민국에서 일하는 도시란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도시입니다. 계속해서 재정자립도 하위 5위는 전라북도 정읍시입니다. 내장산 단풍으로 유명한 관광도시죠. 정읍은 호남평야를 배경으로 한 전통적인 농업도시입니다. 그만큼 산업 기반이 취약하고 KTX 정차와 산업단지 조성에도 불구하고 눈에 띄는 민간 기업 유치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현재 인구는 약 10만 800명, 그중 고령 인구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재정자립도는 9.9%, 지방세 및 세외 수입은 1,067억 원에 불과해 오늘 소개하는 도시 중 처음으로 10% 이하로 떨어진 지역입니다. 인프라 정비, 관광지 리뉴얼 등이 이어지고 있지만 실질적인 세수 창출로 이어지는 구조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전라북도 정읍시는 관광도, 산업도 도시재정으로 연결하지 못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반대로 재정자립도 상위 5위는 경기도 용인시입니다. 경기도 남부에 위치한 특례시로 현재 인구는 약 109만 명, 지속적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용인은 단순한 베드타운을 넘어 첨단 산업과 주거 환경이 조화를 이루는 자족도시로 진화 중입니다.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기흥캠퍼스, 에버랜드, 그리고 조성 중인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있습니다. 산업만 강한 게 아닙니다. 수지, 동백, 기흥 등 안정적인 주거지와 서울 강남과의 접근성, 판교와의 연결성까지 더해지며 기업과 인구가 동시에 유입되는 구조를 갖췄습니다. 재정자립도는 47.9%, 지방세 및 세외 수입은 무려 1조 4천억 원에 달합니다. 용인시는 산업, 인구, 주거가 선순환하며 재정자립도를 끌어올린 대표적인 수도권 특례시입니다. 계속해서 재정자립도 하위 4위는 경상북도 안동시입니다. 유교 문화의 본산지로 하회마을 같은 세계적 문화유산이 있는 곳이죠. 그러나 안동은 산업 구조가 매우 제한적입니다. 관광과 농업 중심의 도시이기 때문에 세수를 뒷받침할 대규모 산업 기반이 없습니다. 인구는 1995년 이후 지속적인 감소세를 보였고 현재 약 15만 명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만 젊은 층의 유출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북도청이 이전하며 한때 반등을 기대했지만 기업 유치로 연결되지 못했고 재정 구조는 여전히 중앙정부 의존이 큰 상태입니다. 재정자립도는 9.8%, 연간 자체 세입은 1,440억 원, 전체 예산 1조 4,630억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수치입니다. 경북 안동시는 도청 이전이라는 기회를 살리지 못한 지방 도시로 남았습니다. 반대로 재정자립도 상위 4위는 인천광역시입니다. 서울, 부산에 이어 대한민국 제3의 도시, 수도권의 관문이죠. 인천은 최근 몇 년 사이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3기 신도시 지정, 송도, 청라의 개발, 검단 신도시 확대 등 주거와 산업이 동시에 팽창하는 도시입니다. 특히 인천항, 인천국제공항이라는 국가 핵심 인프라가 있고 송도국제도시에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같은 세계적 바이오 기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구는 약 304만 명, 광역시 중 유일하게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재정자립도는 49.2%, 지방세 및 세외 수입은 무려 6조 4,800억 원에 달합니다. 인천은 항만공항 바이오 산업까지 3박자를 갖춘 수도권 내 완성형 자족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재정자립도 하위 3위는 전라북도 김제시입니다. 전북 중서부에 위치한 전형적인 농업 중심 도시로 넓은 평야와 지평선 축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농업만으로 도시 재정을 이끌기는 역부족입니다. 제조업이나 서비스업처럼 지방세 수입을 이끌 강력한 산업이 부재하고 그로 인해 젊은 층의 유출과 고령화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인구는 약 8만 명, 도시 위상에 비해 빠르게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정자립도는 9.7%, 지방세 및 세외 수입은 1,006억 원에 불과합니다. 전라북도 김제시는 풍요로운 땅을 가졌지만 재정 기반은 가장 메마른 도시 중 하나입니다.
반대로 재정자립도 상위 3위는 경기도 화성시입니다. 경기 남부권에서 가장 역동적으로 성장 중인 특례시죠. 화성은 삼성전자 화성캠퍼스, 현대기아차 남양연구소라는 두 개의 산업 엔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외 수많은 협력업체와 공단이 함께 성장하며 막대한 지방세 수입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에 동탄 신도시까지 품고 있어 주거, 일자리, 소비가 모두 가능한 자족도시로 완성돼 가고 있습니다. 현재 인구는 약 98만 명, 외국인 포함 시 100만 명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재정자립도는 52%, 지방세 및 세외 수입은 약 1조 6,200억 원으로 지방 도시 중 보기 드문 수치를 기록 중입니다. 화성시는 첨단 산업과 계획도시가 만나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대표적인 자립형 도시입니다. 계속해서 재정자립도 하위 2위는 전라북도 남원시입니다. 지리산 서쪽 자락에 위치한 전통 관광도시로 춘향전의 배경지, 광한루와 추어탕으로 잘 알려져 있죠. 하지만 남원도 재정자립도면에선 매우 열악한 상황입니다. 산업 기반이 부족하고 관광산업 역시 계절성과 지역 편중으로 도시 전체 재정을 지탱하긴 어렵습니다. 현재 인구는 약 7만 5천 명, 지속적인 감소 추세 속에서 고령화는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재정자립도는 8.9%, 지방세 및 세외 수입은 약 834억 원 수준입니다. 남원시는 문화유산과 자연은 많지만 재정으로 연결하지 못한 전형적인 관광 의존형 도시입니다. 반대로 재정자립도 상위 2위는 경기도 성남시입니다. 서울 남쪽에 위치한 대표적인 부촌 도시로 분당과 판교를 중심으로 첨단 산업과 고급 주거지가 어우러진 지역입니다. 특히 판교 테크노밸리는 카카오, 네이버, NC소프트, 두나무 등 대한민국 대표 IT 기업들이 밀집한 한국의 실리콘밸리로 불립니다. 이곳에서 발생하는 부가가치와 고소득 일자리는 성남시 재정의 핵심 동력입니다. 주거 기반 역시 일기 신도시 분당이 탄탄히 받쳐주고 있죠. 현재 인구는 약 91만 명, 특례시는 아니지만 웬만한 광역시급 재정을 자랑합니다. 재정자립도는 53.7%, 지방세 및 세외 수입은 1조 7천억 원 수준입니다. 성남시는 첨단 산업과 고급 주거의 결합으로 대한민국 재정 자립의 교과서가 된 도시입니다. 드디어 오늘의 1위입니다. 재정자립도 하위 1위 도시는 바로 경상북도 상주시입니다. 상주는 경북 서북부에 위치한 넓은 도시로 곶감과 같은 특산물이 유명하고 예부터 농업 중심 도시로 성장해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산업 기반의 부재입니다. 기업도 공장도 대형 상업시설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법인세, 취득세, 등록세 같은 지방세 수입 자체가 매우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인구는 약 9만 명, 넓은 면적에 비해 인구 밀도도 낮고 고령화 비중은 30%에 달합니다.
재정자립도는 8.4%, 지방세 및 세외 수입은 950억 원 수준입니다. 상주시는 산업전환 없이 농업에만 의존해온 결과 재정자립에서 전국 최하위를 기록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정자립도 상위 1위 도시, 예상대로 서울특별시입니다. 서울은 인구 약 932만 명이 모여 사는 정치경제 문화의 중심지이자 대한민국 세수의 핵심 도시입니다. 강남 여의도 종로를 중심으로 수많은 대기업 본사, 금융기관, 로펌, 병원, 교육시설이 몰려있어 모든 종류의 지방세가 가장 안정적으로 걷히는 구조입니다. 서울시의 재정자립도는 73.6%, 지방세 및 세외 수입은 무려 28조 원을 넘습니다. 다른 도시들과는 차원이 다른 스케일입니다. 서울은 스스로 벌어 스스로 쓰는 완전체 도시 재정의 정점에 서 있는 도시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재정자립도 하위 7개 도시, 상위 7개 도시를 살펴봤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단 하나였습니다. 돈을 벌어올 수 있는 구조가 있는가? 이게 도시의 운명을 갈랐습니다. 대기업이 있고 고소득 일자리가 있고 사람이 모이는 도시들은 자체 세수로 도시 살림을 꾸릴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농업 중심, 관광 중심, 고령화가 심한 도시들은 정부의 지원 없이는 운영 자체가 힘든 구조였죠. 도시의 재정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 우리가 걷는 도로, 주민센터 복지 예산, 모든 삶의 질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어디에 사느냐가 곧 어떤 공공서비스를 받을 수 있느냐로 연결되는 현실, 우리는 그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 격차는 앞으로 더 벌어질 수도 혹은 새로운 산업정책과 인프라 투자로 좁혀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시를 바라볼 때 집값만이 아니라 그 도시의 재정과 구조도 함께 봐야 합니다. 여러분이 사는 지역의 재정 자립도는 몇 퍼센트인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